내년도 천안시 본예산은 2조 6천억 원, 당초 예산안에서 155억 원이 삭감된 규모입니다. 흥타령 춤축제와 천안시 문학관 부지 매입비 등 전체 삭감액 중 60% 이상이 문화복지위원회 소관이었습니다. 문화예술인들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. 지역 문인 등으로 구성된 범예술인 대책위원회는 성명을 내고 시민들의 염원을 훼손하는 폭력이자 예술과 문학인을 능멸하는 권력의 횡포라고 맹비난했습니다. 또 예산을 삭감하는 과정에서 관련 단체와 협의조차 하지 않았다며 합리적인 해결 방안을 확보하지 않는다면 모든 방법을 동원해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
건립 예산이 전액 삭감이 됐다는 이런 참 날벼락 같은 소리를 듣고 저희는 진짜 참담함 그 이상 뭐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. 의회가 더 좋은 생각을 가졌다면 관련된 예술인, 문학인들을 만나서 공유하고 우리의 이야기도 경청해주고 본인들의 생각도 저희를 들려줘서 설득을 하든지 이해를 시켰어야 되는데.
SNS상에는 흥타령 춤축제 예산 삭감의 단초가 된 축제 장소를 두고 갑론을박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. 한 시민이 삼거리 공원과 불당동 체육공원을 두고 시민들의 의견을 물었는데 이례적으로 200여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. 기존 축제 장소인 삼거리 공원에서 열려야 한다는 게 대부분의 반응이었습니다. 다만 삼거리공원 명품화 사업의 정상 추진을 위해선 축제 장소를 옮겨야 한다는 입장도 있었습니다. 이미 내년도 천안시 예산안은 확정됐지만 예산 삭감을 둘러싼 갈등은 쉽사리 가라앉지 않을 전망입니다. B tv 뉴스 송용완입니다.